장백의 정기가 넘쳐 흐르고 진달래 향기가 감미로운 축복의 땅. 여기는 미래를 지향하는 격정의 도시 연변 조선족 자치주입니다. 청아한 가야금 소리는 전통의 숨결이고 젊음과 낭만은 도시의 정서입니다. 여러 민족 인민들은 민속 풍정이 넘치는 이 땅에서 손에 손잡고 꿀처럼 달콤한 생활을 빚어왔습니다. 오늘날의 연변은 더욱 분발 향상하는 자태로 새 시대의 봄바람 속에 진흥의 청사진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세월의 화폭에 새겨지는 연변의 내일은 더욱 휘황찬란할 것입니다.